안녕하십니까. 김유정문학촌 상주작가 하창수입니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김유정 문학촌이 이제 소장하고 있는 자료들 가운데 박민일 선생의 기증 자료는 매우 특별합니다. 소설가 김유정에 직접 연관된 자료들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 문학과 관련이 깊은 219종 545점에 이르는 작가와 저명 인사들의 육필 원고, 편지와 뭐 서신, 엽서, 사진 자료들이 박민일 선생께서 세상을 떠나기 전 3년 전에 2013년입니다. 이때 김유정 문학촌에 기증이 됩니다. 이후에 6년 동안 이 기증 자료들에 대한 이제 면밀한 검토나 분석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지 못한 채로 문학촌 수장고에 조용히 잠들어 있게 되죠. 당시 <clears throat> 박민일 선생님부터 살펴보면요. 박민일 선생님은 아리랑 1호 박사라 불리는 아리랑 연구가이면서 광범위한 수집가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선생의 수집 자료들 가운데 이 김유정 문학촌에 기증된 문학예술 분야의 방대한 자료들이 가진 의미와 가치가 새롭게 조명된 것은 작년에 2020년 1월 초에 현 김유정 문학촌 촌장인 이순원 작가가 부임하기 직전에 전임 촌장이면서 이제 김유정 기념사업회 명예이사장이셨던 전상국 선생님께서 이제 자료들을 임의로 반출하게 되고, 같은 해에 이제 2020년에 9월에 이걸 이제 되돌려준 게 계기가 됩니다. 이때 이제 그 김유정 문학촌과 춘천문화재단 그리고 춘천의 이제 문화단체가 이제 이 박민일 선생의 자료가 가진 의미, 뭐 기증 자료에 대한 가치 같은 것들을 면밀하게 검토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들이 나오게 되고요. 제가 원래 그 김유정 문학촌 상주작가 되면서 네 차례 전시를 하고 그 전시 때마다 토크 콘서트, 사계 권위자들을 불러서 토크 콘서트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올 11월까지 이제 모두 4차례에 나누어서 전시되는 김유정문학촌 소장 희귀자료 특별전의 기본적인 자료들은 아무래도 그 소설과 시인들의 육필 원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박민일 선생이 기증한 545점의 자료들 가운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이 끌리는 한 점을 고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제가 탄허스님의 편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이제 기증자인 박민일 선생의 제자이기도 하고 현재 강원대학교 그 국어교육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한문학자이면서 고전문학자인 김풍기 교수가 이제 첫 번째 토크 콘서트에 나와서 고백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탄허스님은 전북 김제에서 태어나셨죠. 유학자이고 독립운동을 하신 김홍규 선생의 차남으로 어릴 때부터 한문, 한학, 뭐 서예 이런 것들을 익혔습니다. 탄허스님을 공부가 깊은 학승으로 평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한학을 많이 공부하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연구에 대한 열의가 몸에 배어서 그렇지 않나라고 짚어볼 수 있습니다. 탄허스님이 출가를 한 건 22세 때인 1934년에 이루어집니다. 오대산 상원사에서 3년 동안 묵언수행을 하시고 오대산을 15년 동안 벗어나지 않은 걸로 유명하죠. 6.25 때 월정사를 지켜낸 그 일화도 유명합니다. 이런 이제 과정들을 통해서 탄허 스님은 경허선사 그리고 한암선사로 이어지는 한국 선불교의 어떤 맥을 이은 분으로 평가가 되죠. 탄허 스님의 이제 그 편지를 받게 되는 고전문학자 최승순 선생의 이제 1960년대 초에 편지를 보내게 되는데, 이 편지는 국한문 혼용체로 되어 있고 한문투가 완연합니다. 특히나 알아볼 수 없는 초서로 되어 있어서 탈초 작업을 반드시 거쳐야 되죠. 탈초를 해주신 분은 이제 그 한문학의 대가이신 그 고 임창순 선생님께서 만드신 태동연구소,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지곡서당이라고 부르는 거기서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신 그 이제 춘천학 연구소에서 소장으로 있는 허중구 선생이십니다. 요즘은 뭐 한문을 아는 사람도 드물지만 초서는 거의 외계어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죠.
이런 이제 편지글을 탈초를 하고 다시 현대문으로 옮겨 놓으면은 이제 비로소 탄허 스님의 진몸몇 가운데 이제 몇 개가 드러납니다. 이런 대목들을 한번 몇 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허 스님은 이제 불경만이 아니라 노장학에도 굉장히 조예가 깊었다고 하죠. 이 부분을 이제 알 수 있는 건데, 그리고 본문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역경은, 그러니까 경전을 옮기는, 우리말로 옮기는 것은 소일 삼아 하는 것이나마 요즘은 노장학을 착수하였는데 원문만 직역한 것이 아니요 구체적인 강술로 하다 보니 이것만 가지고도 1년 이상의 세월을 지나야 거의 완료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적혀 있는데, 내용은 사실 어렵지 않지만 이게 초서로 되어 있어서 탈초작을 거치지 않으면 전혀 알아볼 수 없는 이제 게 되죠. 그리고 이런 대목도 있습니다. 춘간에는, 그러니까 봄철에는 2, 3자 두세 사람에게 역학을 강조하고, 하간에는, 그러니까 여름에는 비로소 화음 강좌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도 나와 있습니다. 또 이 편지에는 이제 예전에 그 지식인들, 한문으로 주고받았던 뭐 그런 지식인들이 편지를 마치면서 어떻게 공경하는 마음을 담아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마지막 편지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음랍, 그러니까 음력 섣달이죠. 음력 음랍 월 3일야 탄허 택성 배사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탄허는 우리가 이제 일반인들의 아호나 별호에 해당하는 이제 법호고요. 택성이 법명이죠. 탄허 택성이 이제 공손하게 답장을 보냅니다. 이렇게 배사 이런 표현을 쓰시고요. 그다음에 최승순 선생 고촉. 고촉은 그 촛불을 돋운다라는 뜻이죠. 이건 이제 최승순 선생님께서 높으신 해안으로 뭐 살펴봐 주십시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은 지금 사진을 잘못 써서 이제 이게 좌우가 <laughs> 바뀌어 있는데, 겉봉에 보면은 받는 사람 최승순 선생, 최승순 교수 이렇게 돼 있고, 주소는 춘천이 아니라 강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최승순 선생이 강원대로 옮기시기 전에 강릉에 관동대학교에 계실 때 이걸 미루어서 이제 1960년대 초에 편지가 보내졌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옆에 보면은 이제 발신자 주소가 삼척군 태백산 영원사 일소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그 탄허 스님이 오대산을 떠나서 이제 삼척에 계실 때, 그때가 바로 1960년대거든요. 이걸 이제 알 수 있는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승순 교수는 고전문학은 물론이고 한학과 유학, 민속학 등 우리 고유의 이제 그 문화와 학문에 대한 연구로 평생을 일관한 학자이고, 그 후학들로부터 이제 마지막 선비, 우리 시대의 학자의 표상으로 칭송된 인물입니다. 어느 인터뷰에 보면은 이제 탄허 스님과의 관계 같은 것들이 잘 나와 있기도 합니다. 문학관의 자료가 이제 해당 작가와 반드시 연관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죠. 연관이 없더라도 우리 이제 문학사를 구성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걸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자료라고 하면 이제 충분히 소장할 가치가 있다는 것. 그리고 이것은 이제 해당 문인의 추가 자료를 확보하고 이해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작업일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2002년에 그 김유정 <clears throat> 문학촌이 개관할 당시에 개관 전시를 기획하고 자료를 수집하는 데 역할을 담당했던 현재 애니메이션 박물관의 학예연구사로 있는 한승태 시인에 따르면은 김유정 문학촌이 처음 문을 열 당시에는 김유정과 관련된 1차 자료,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1차 자료가 전시관에 전혀 없었다고 그러죠. 이런 점에서 박민일 선생이 기증한 방대한 분량의 자료들이 비록 김유정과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그 의미와 가치가 새롭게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민일 선생이 김유정 문학촌에 기증한 자료들을 살펴보면서 이제 가장 절실하게 들었던 생각은 우선 문학관의 자료들이 기증될 시점에 기증자로부터 최대한 많은 분석 그 자료들을 확보해야 된다는 겁니다. 3년 뒤에 돌아가시고 나고 더구나 수장고 안에 있는 상태여서 그 자료들을 어떻게 수집하셨는지, 그 자료들의 가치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이렇게 물어볼 기회가 없어졌던 거죠. 그리고 기증 자료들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임의로 반출되는 이런 이제 발생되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이제 이번에 자료들을 살펴보면서 제가 깊이 든 생각입니다.
탄허스님의 편지는 물론이고 이제 많은 양의 작가 시인의 육필 원고는 모두 개인의 산물이죠. 이들이 이제 그 개인을 떠날 때는 이게 당대 역사가 됩니다. 그리고 역사라는 건 어느 한 개인이 소유할 수 없는 통시적 유산이죠. 그런 점에서 이 자료의 가치를 돋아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